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나의 톡톡 이나랑 책을 봅시다. 네, 오늘은 제가 소개해주고 싶은 책은 만화로 배우는 고사성어이라고 합니다. 네, 보시다시피 이렇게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크기는 이렇게 아이패드랑 똑같아요. 네, 두 개는 그렇게 두껍지는 아니요. 두꺼운 편이에요. 네. 그냥 바로 들어갈게요. 목차는 가나다라 순으로 되어 있고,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만화로, 그 다음에 또 뭐 한자 이렇게 나와 있고요. 계속 똑같은 방식으로 나와 있습니다. 네. 뒤쪽에도 블록이 있는데 여기는 주제별로 된 사자성어 있습니다. 여기에 나와 있는 거는 앞에 안 나와 있어서 이게 추가로 된 거라서 좀 좋은 점인 것 같아요. 네. 근데 이 책은 장단점도 있어요. 장단점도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. 일단 이렇게 보시면 한자로 된 사자성어도 나오고, 그 다음에 한글로 된 거, 그 다음에 실제로 어떤 상황에서 쓸 수 있는지 이렇게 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또 그리고 그 다음에 설명도 있고, 그리고 한자도 나와 있습니다. 한자의 뜻도 같이 나와 있어서 이렇게 한자도 배울 수 있는 거죠. 그게 장점이에요. 그런데 단점이 뭐냐면 이 책 안에는 영어로 된 설명 하나도 없어요. 네, 영어로 된 설명 하나도 없으니까 저한테는 엄청난 어려운 일이죠. 이 책을 공부하는 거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게 한국어 실력이 어느 수준 좀 있어야 이 책을 쓸 수 있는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또 뭐 다른 장점도 있죠. 뭐 중국어 할 줄 아는 분에게는 한자도 나와 있으니까 그분한테는 좀 더 쉽게 배울 수 있는 거잖아요. 뭐 물론 저도 중국어 좀 할 줄은 알지만 제가 예전에 학교 다녔을 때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이 아니기 때문에 저한테는 어렵죠. <laughs> 네. 가격은 볼까요? 가격은 비싸지는 않습니다. 보이시나요? 네. 15,000원이고요.
그리고 제가 이 책은 서점에 가서 샀어요. 네. 외국인을 위한 한국어 책 코너에 산 게 아니라 어린이 책 코너에서 우연히 발견된 책이에요. 네, 좀 너무 귀엽게 나와 있어서 좀 더 쉽게 공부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구했죠. 네. 네, 그래서 오늘은 그냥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또 봬요. 안녕.